사백십 총선이 임박한 가운데 총선 결과를 두고 다양한 전망이 쏟아지고 있다. 헌법과 국회법에 따라 특정 정당이 일정한 의석 이상을 차지하면 발휘할 수 있는 힘도 달라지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정치 지형을 가를 수 있는 상징적인 의석수를 가정해 총선 이후 정치판을 내다본다. 구체적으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의석은 백오십일 석 이상을 의미하는 과반이다. 과반 확보 여부가 관심을 끄는 이유는 과반 의석을 차지한 정당은 단독으로 예산안을 비롯한 각종 법안 그리고 임명동의안을 통과시킬 수 있다. 주요 임명동의 대상에는 국무총리, 헌법재판관, 대법관 등이 포함된다. 아울러 국회 의사진행과 관련해 사실상 정권을 쥐는 국회의장과 주요 상임위원회 위원장도 확보할 수 있다. 이 밖에 대통령을 제외한 총리, 국무위원, 법관, 감사원장 등에 대한 탄핵소추도 가능하다. 또 다른 총선 승리 기준은 백팔십 석 확보다. 현실적으로 국내 정당이 욕심을 낼 수 있는 대승에 해당한다. 재적의원 오분의 삼인 백팔십 석을 갖게 되면 막강한 입법 권력을 행사할 수 있다. 일단 패스트트랙의 단독 추진이 가능하다. 다수당의 일방 독주와 국회에서의 폭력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이 년 제정된 이른바 국회선진화법은 국회의장 본회의 직권상정 제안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최장 구십 일간 논의, 안건 신속 처리 재패스트트랙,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 등의 내용을 담고 있다. 하지만 백팔십 석이 있으면 경쟁 정당의 협조 없이 단독으로 패스트트랙을 추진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의사진행 방해를 위한 무제한 토론까지 이십사 시간 내 종결시킬 수 있다. 이와 함께 헌법 개정, 대통령 탄핵, 국회의원 제명, 대통령 거부권 행사, 법안 확정 등이 가능한 이백 석 기준도 있지만 현실에서 특정 정당이 이백 석을 차지하는 경우는 거의 불가능하다. 국내에서는 국회를 집권 세력에 대한 견제로 인식하는 유권자가 많다. 민주화 이후 특정 정당이 백팔십 석을 차지한 적은 거의 없었다. 다만 사 년 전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과 비례 위성정당인 더불어시민당이 백팔십 석을 차지했다. 현직 대통령 탄핵 후 치러진 총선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나타난 결과다. 김부겸 더불어민주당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은 국내 정치 지형을 두고 왜 많은 사람들이 거대 양당 구도라고 얘기하겠느냐며 투표일에 근접하고 양대 세력이 결집하면 의석 차이는 일반적인 상상 이상으로 벌어지기 힘들다고 말했다.